종교개혁을 일으킨 지 딱 500년이 되는 날입니다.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말씀 때문입니다. 어떻게 마틴 루터 한 사람이 당시 세상 권력을 쥐고 있던 로마 교황청의 박해를 이기고 종교개혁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 말씀 때문입니다. 중세 사람들은요, 일반 성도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너무 비쌌어요. 요즘 성경 집마다 몇 권씩 갖고 있잖아요. 조그만 건 25,000원, 좀 쓸만하면 39,000원, 큰 글자 성경은 55,000원, 특별판은 77,000원입니다. 참 비싸요. 그런데 마틴 루터가 있었던 당시에 성경 한 권이 얼마였느냐? 일반 노동자가 20년을 벌어서 쓰지 않고 먹지 않고 모아야 그 성경 한 권을 살 수 있었어요. 한 달에 200만 원을 번다고 생각하면 20년 동안 저금하면 얼마냐? 5억이에요. 성경 한 권 값이 여러분 집 한 채 값보다 비쌌어요. 우리 집에 성경 10권 있는데 마틴 루터 당시에 그 가격을 쳐줬으면 좋겠어요. 또 말씀을 드립니다. 집에 혹시 교회 성경 5억짜리 2권 갖고 있으면 한 권은 가지시고 한 권은 교회에 가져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비쌌어요. 그래서 여러분 동네에 이 마을에 성경이 한 권밖에 없었어요. 교회에 한 권 있었어요. 그것도 시골 교회에는, 가난한 교회에는, 가난한 동네에는 교회에 성경이 없었어요. 큰 교회, 서울에 있는 큰 교회, 대형 교회에만 성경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을 사람들이 감히 성경을 읽기는 고사하고 만져볼 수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성경을 보지 못했어요. 마틴 루터도 시골에서 신학을 공부할 때는 성경을 보지 못했고요. 큰 도시 가야 비로소 성경을 처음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만큼 비쌌어요. 둘째는요, 성경이요, 라틴어로 쓰여 있었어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라틴어를 공부한 학자들만 성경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신학을 공부를 하면서 7개 나라 말을 공부를 했는데 제일 어려운 말이 제주말이더라고요. 20년을 살아도 몰라요. 제가 가끔 제주말을 쓰면 우리 청년들이 목사님 제주말 쓰지 말고 그냥 서울 표준말 쓰세요. 왜 그러면 목사님이 얘기하는 거 마치 이거 얼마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딱 보면 티가 난대요. 그러니까 목사님 그러지 마시고 그냥 표준말 쓰세요. 그만큼 어려워요. 20년 살았는데도 제주말 모르겠어요. 그 다음 어려운 말이 라틴어였어요. 그러니 아무리 부자가 5억 주고 성경을 사도 읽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문제는 당시 교회가 이 어려운 라틴어로 쓰여 있는 성경을 일반 성도들이 알아듣기 쉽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 게 아닙니다. 모든 예배는 성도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라틴어로 예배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에 성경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한 게 아닙니다. 교황청이 이야기한 전통, 교황청이 이야기한 그런 장로들의 율법을 가지고 마치 하나님 말씀처럼 설교를 한 거예요. 성경 말씀을 설교한 게 아니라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법과 전통을 가지고 마치 설교를 한 겁니다. 한마디로 삶의 기준이, 신앙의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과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법을 설교를 한 거예요. 이것이 종교개혁 당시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루터 100년 이전에 영국의 위클리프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옥스포드 대학에서 강의를 하는 교수였는데 라틴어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가 라틴어로 된 성경을 읽다 보니까는요, 놀라운 것을 발견했는데 교회에서 성직자들이 가르치고 성직자들이 하는 설교가 성경에 없다는 거예요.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하고 성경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성경에 없는 엉뚱한 이야기, 로마 교황청이 이야기하는 전통과 그들의 법을 마치 성경인 것처럼 그렇게 설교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위클리프가 교회는 더 이상 너희들이 만든 전통, 너희들의 관습을 가르치지 말고 성경만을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로마 교황청이 이걸 받아들이지 않고요, 오히려 이런 말하는 위클리프를 이단 사설을 유포하는 배신자라고 여겨서 그를 붙잡아 화형을 시킵니다. 위클리프의 뒤를 이어서 100년 후에 루터가 나타났습니다. 루터도 대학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교수였고요, 라틴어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루터가 어느 날 라틴어로 된 성경을 읽어보니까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신앙과 우리 삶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전혀 동떨어진 그런 것을 가지고 그런 장로들의 율법, 교황청의 그런 전통을 마치 하나님 말씀처럼 설교를 하더라는 거예요. 교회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 나라에 이르도록, 구원에 이르도록 그들을 인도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과는 전혀 동떨어진 인간의 관습과 인간의 율법을 가르쳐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지 못하고 지옥으로 이끄는 그런 지옥문의 역할을 교회가 하더라는 거예요.
교회가 천국문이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교회가 말씀을 가르치지 않아서 오늘 성도들을 지옥으로 이끄는데 앞장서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틴 루터가 주장하는 거예요. 교회는 더 이상 인간의 관습을, 더 이상 인간의 전통을 가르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 구원은 우리 인간이 교회에서 내려오는 교황청이 이야기하는 그런 전통을 지킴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서 구원이 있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이게 종교개혁이에요. 종교개혁은요, 신앙의 기준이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세상의 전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유일한 기준임을 선포한 것이고요. 구원은 우리들이 사람들이 세상의 전통과 인간들의 관습을 지킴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행하여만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을 가르친 운동입니다. 지금 들으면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이 당연한 이야기 하기 위해서 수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어요. 이게 종교개혁인 거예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루터 시대에만 있었느냐? 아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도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항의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은 어찌해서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음으로 장로의 유전을 어깁니까? 전통에 의하면 떡 먹을 때 반드시 손을 씻으라고 했는데 어찌하여 손을 씻지 않고 더러운 떡을 먹음으로 우리들이 만들어 놓은 이 전통, 우리들이 만들어 놓은 이 관습을 어기는 것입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문제는 떡을 먹을 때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한다는 말씀이 성경에 없어요. 물론 떡을 먹기 전에 손을 씻으면 위생적으로 좋아요. 그러나 손을 씻고 먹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정죄를 당하거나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손을 씻어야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다. 장로들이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것은 관습인 거예요. 물론 지키면 좋지만 지키지 않는다고 하등의 문제가 될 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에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지금 만들어 놓았던 전통을 지키지 않는다고 화를 내면서 그들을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들이 만든 전통으로 하나님의 법을 어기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너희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라. 그게 하나님 말씀인데 너희들이 이런 제물로 너희 부모님을 최선을 다해서 이 제물로 너희 부모님이 공경하여 효를 행해야 되는데 부모님 공경하기 싫으면 어떻게 했느냐? 법을 만들었어요. 전통을. 내가 이걸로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는데 부모님 공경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이걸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고르반 이라고 하면은요, 더 이상 이것은 이걸로 자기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되었어요. 자기들이 만든 전통으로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게 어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묻는 거지요. 너희가 만든 관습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중요하냐? 묻는 거예요. 신앙의 기준은 말씀이냐 아니면 너희가 만든 관습이냐를 묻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생각했느냐? 신앙의 관습은, 신앙의 기준은, 삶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신앙의 기준은 너희들이 만든 인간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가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의 전통을 삶의 기준으로 삼았던 바리새인의 모습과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로마 교황청의 관습과 그들이 갖고 있는 유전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던 로마 교황청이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자신들이 만든 장로의 유전을 신앙의 기초로 삼은 유대인들을, 바리새인들을 책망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실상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헛된 짓을 하고 있는 거다. 입으로는 하나님 섬긴다고 이야기하지만 진짜는 너희 배를, 너희 이익을 위하는 것이다. 책망합니다. 종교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교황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야기했지만 로마 교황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 배를, 자기 이익을 섬겼던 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게 뭡니까? 신앙의 기준을 세상의 전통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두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기준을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삼지 않으면 우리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엉뚱한 곳을 가서 헤매게 돼요.
자기는 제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가면 엉뚱한 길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자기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이미 죄인 거예요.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를 가고 있는가를 제대로 알려면 기준을 잘 세우셔야 되는데, 기준이 있어야 내가 어디에 있고 어디를 가고 있는지를 알잖아요. 그 기준이 뭡니까? 그 기준에 따라 우리 인생이 변하고 우리 기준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데, 세상 것을 기준을 삼으면 세상 닮아가고 성령을 기준 삼으면 성령을 따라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기준이 중요합니다. 종교개혁은 그동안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의 기준을 삼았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부수어 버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붙잡았던 운동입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은 나는 괜찮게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보면 엉망인 거예요. 제가 장례 예배를 참 많이 치러요. 장례 예배를 치르면서 제가 목사로서 느낀 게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그 돌아가신 그분을 보고 잘 살았다, 못 살았다 평가하는 기준이 있더라고요. 뭐냐? 그 사람 돌아가신 분이 세상에서 돈을 얼마나 모았냐? 그 사람이 얼마나 세상에서 많이 배웠냐? 그 사람 자녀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성공했느냐? 그 사람이 세상에서 무슨 업적을 남겼느냐에 따라서 야, 그 사람 잘 살았다, 그 사람 못 살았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모든 기준이 세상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도 과연 그런 기준을 가지고 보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를 모았는지 관심 없으셔요. 하나님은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많이 배웠고 얼마나 많이 성공했는지 관심 없으셔요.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믿음인 거예요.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은 이 사람을 잘 살았다 하기도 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을 하나님은 그 사람 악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기준인 겁니다. 사사시대, 우리가 잘 아는 사사시대예요. 사사시대는 자기 생각이 기준이에요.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사람들이 따랐다고 해요. 하나님을 믿고 싶으면 하나님 따랐고, 우상을 믿고 싶으면 우상을 따랐다는 거지요. 말씀이 기준이 아니고 자기가 기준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것도 좋고 때로는 우상 믿는 것도 좋아 보이는 그런 엉터리 같은 시대를 살았다는 거죠. 말씀이 기준이 아니면 우리도 그런 삶을 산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보세요. 무엇이 우리 삶의 기준인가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기준은 말씀이 기준이 아니에요. 심지어 교회에서마저도 말씀이 기준이 아닌 것 같아요. 교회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면 무슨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까? 다 세상 이야기만 해요. 네 아들 어디 갔냐? 좋은데, 아우 좋겠다. 잘 살았다. 네 아들 성공했냐? 아우 잘 살았다. 좋겠다. 교회 안 다녀도, 자녀들이 믿음이 없어도 세상에서 조금만 앞서가고 성공하면 잘 살았대요. 그게 무슨 기준입니까? 이게 우리 교회의 기준이고요. 요즘 우리들이 이야기하는 기준인 거예요. 하나님도 과연 그 아들을 잘 살았다고 보실까요? 하나님도 과연 그 아들을 잘했다고 칭찬하실까요? 우리는 보셔야 되는 거죠. 기준이 우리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면 되게 잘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기준으로 보면 그것처럼 죄악이 없는 거예요. 그게 기준인 겁니다. 지금 우리 시대 기준이 뭡니까? 과학이래요. 도덕이래요. 관습이래요. 지식이래요. 돈이래요. 다 그런 것을 기준으로 그 사람 잘 살았다 못 살았다 평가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가 얼마나 엉터리냐. 제가 TV는 잘 안 봐요. 특별히 드라마는 재미가 없어 안 보는데 꼭 누가 목사님 봐야 할 드라마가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뭔데? 별에서 온 그대 보셔야 한대. 그래가지고 그거 16편인가를 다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눈이 시뻘개지도록 다 봤어요. 재밌더만요. 기가 막혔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믿으면서 하늘에서 온 예수님 이야기는 안 믿어요. 별에서 온 그대, 내가 보니까 이건 상식이 아닌데 이거는 진짜라고 믿으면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몰상식하고 그거는 과학이 아니래요. 이게 우리 시대예요. 진리가 아닌 창조론은 과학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진리가 아닌 진화론은 과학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진리인 창조론은 거짓말이고 그건 몰상식하다고 이야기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어저께 동성애 축제 갔다 왔어요. 기가 막히더만요. 10대, 20대 조그만 아이들이 뭘 안다고 거기서 그렇게 있더만요. 이게 우리가 시대가 살아가는 시대인 거예요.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 과연 해야 할 일이 뭘까?
우리 기독교를 새롭게 개혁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동안 내가 기준으로 삼았던 세상 것들을 내려놓으시고 다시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기준이 바뀌면 위치가 바뀌고, 기준이 바뀌면 내가 바뀌고, 기준이 바뀌면 세상이 바뀝니다. 여러분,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것도 있지만 우리 교회가, 우리 기독교인들이 너무나 기준을 바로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들이 엉뚱한 곳에 헤매고 있으면서도 기준인 우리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니까 그들이 엉뚱한 곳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루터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게 종교개혁이에요. 우리가 바꾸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기준으로 삼았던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이게 종교개혁의 기본 정신인 거예요. 이 시대에 우리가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사명, 말씀을 우리의 기준으로 다시 붙잡는 것입니다. 기준이 중요합니다. 기준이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기준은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저와 여러분의 그런 소견이 아닙니다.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부지런히 읽어야 되느냐? 말씀이 기준이에요. 왜 우리가 말씀 읽는 일에 우리의 목숨을 걸어야 하느냐? 이 말씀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기준이 될 때 이 기준이 나를 변화시키고 우리 자녀들을 변화시키고 우리 가정을 변화시키고 이 나라, 이 사회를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이 천만, 우리 천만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우리들이 기준만 바로 세워진다면 어디 그런 일들이 이 땅에 발붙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잘못인 거죠. 우리가 지금 말씀이 아니라 엉뚱한 것 붙들고 있으니까 그들이 기준을 못 잡는 거라고 믿어집니다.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하는 이 뜻깊은 날, 저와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 말씀이 기준으로 우뚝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삶의 기준도 말씀이요, 그리고 구원의 확신도 말씀이요, 우리의 신앙의 기준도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금년 한 해도 더 열심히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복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내 소견이 기준이 아니고 내 생각과 경험이 기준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영원한 기준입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변치 않는 기준입니다. 그 기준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 기준에 옳다고 그러면 안 되고요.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바로 서야 합니다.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말씀 믿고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소견으로 기준을 삼았고 내 생각, 내 경험, 내 전통, 내 지식, 내 재산, 내가 갖고 있는 세상 것들로 기준 삼았던 나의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하시옵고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믿음을 주시어서 이런 세상 기준들은 다 내려놓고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루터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을 때 하나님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작지만, 미련하지만, 능력 없지만 우리가 붙잡은 그 하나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 교회를 변화시키고 이 나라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출발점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런 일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말세에 기준이 없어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는 이 불쌍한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올바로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그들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곳에 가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그 일들이 우리 교회로부터 나로부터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